옛날 내가 직접 겪은 일입니다. 당시 나는 어느 빌딩에 입주해 있는 콜센터에서 근무하고 있었죠. 그 콜센터는 밤이 늦도록 영업을 했기 때문에 교대 체제로 야간조를 뛸 때도 많았습니다. 다만 인건비가 딸렸던 탓인지 야간조는 정사원 1명과 아르바이트생 서너 명으로 그렇게 구성되곤 했죠. 그 모양이다 보니까 신입사원 때는 나도 뭐 하나 모르는데 아르바이트생들의 질문에 쩔쩔맸었던 기억이 납니다. 대처법이라곤 상사한테 전화해서 물어보는 것밖에 없었으니까 정말 울고 싶은 기분이었죠. 하지만 시간이 흘러 그런 야간조 근무에도 어느 정도 익숙해져 갔습니다. 그리고 몇 달이 지난 어느 야간조 근무날, 그날도 무사히 일을 마치고 아르바이트생들을 먼저 돌려보낸 후 뒷정리를 하고 있었습니다. 평소에는 전화벨 소리와 말소리로 가득 차있던 콜센터가 정적으로 가득 차있는 그 위화감. 불도 일부 장소를 빼고는 다 꺼져 있어서 콜센터 안은 어슴푸레했습니다. 나 혼자 있다는 게 실감나는 기분이었달까요. 몰려오는 전화를 받아내려 잔뜩 놓인 책상 그림자에서 뭔가가 튀어나올까 무서웠고 서둘러 정리하고 있었습니다. 그렇게 겨우 정리를 마친 건 일이 끝나고 1시간 정도 지났을 때였습니다. 밤 10시 정도로 기억합니다. 사무실 문을 잠궜으니까 이제 나가기만 하면 된다고 안심하고 있을 때 쏴 하고 물이 흐르는 소리가 뒤쪽에서 들려왔죠. 놀라서 뒤를 보니까 거기에는 그 층에 하나뿐인 화장실이 보였습니다. 그 소리는 분명 변기 쪽에서 물이 내려가는 것이었습니다. 아르바이트생 중 누군가인가 싶기도 했지만 1시간 전에 돌려보낸 아르바이트생들이 아직까지 화장실에 있을 리는 없다 싶었습니다. 게다가 그 층에는 우리 콜센터 말고 다른 업체는 입주해 있지 않았죠. 그 와중에도 물 내리는 소리는 계속해서 화장실 쪽에서 들려왔습니다. 화장실 안은 불 하나 없이 깜깜했습니다. 두려움에 조금씩 뒷걸음질 치다 문득 나는 떠올리고 말았습니다. 그 화장실은 물을 내리려면 센서에 손을 가져대야 하는 그런 시스템이었던 거죠. 즉, 불 하나 켜져 있지 않은 그 어두운 화장실 안에서 누군가가 있다는 것이었습니다. 그 사실을 깨닫고 난 빌딩 계단을 미친 듯 달려서 도망을 쳤습니다. 그리고 얼마 후 난 과로로 인해서 그 콜센터에서 떠나버렸죠.
작별회 때 선배에게 들은 이야기지만 나 말고도 귀신을 봤다는 소문이 콜센터 내에서는 파다했던 것 같습니다. 밤에 소복을 입은 여자를 봤다던가 하는 이야기라던가 빌딩이 세워진 곳에 오랜 이력이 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. 아마 무언가가 씌어있는 곳이겠죠. 지금도 그 콜센터에는 늦은 밤 아직까지 귀신이 나타날지도 모릅니다. 쏴 하고 말입니다.